네, 안녕하세요. 서민재 역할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재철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류준열 씨 먼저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카체이싱 부분에서는 감독님이랑 촬영 전에 미리 얘기한 부분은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어, 규모가 큰 외화나 이런 카체이싱을 전면에 내세운 영화에서 나왔던 큰 스케일의 장면들은 이제 우리가 너무 익숙해졌고 어, 많이 무뎌져서 그것보다는 배우가 직접 운전하면서 직접 배우의 감정과 어, 상황을 잘 표현하는 그런 영화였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운전 직접 할 수 있냐고 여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해서 너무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하면서 촬영을 이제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저희가 직접, 지금 저도 오늘 영화를 처음 봤는데 다 저희가 운전한 거를 거의 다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뭐랄까 좀 뿌듯하다고 해야 되나? 안 쓰면 좀 참 아쉬울, 아쉬운데 다 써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즐겁게 봤고요. 캐릭터 부분에 있어서는 어, 민재라는 캐릭터는 사실 원래 이런 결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감독님이랑 얘기를 하고 제가 책을 받으면서 이런 부분을 조금 다르게 가면 어떨까 방향을 좀 제시를 했을 때 감독님께서 너무 흔쾌하게 어, 반겨주셨고, 그래서 제가 어, 그린 민재라는 인물은 어, 좀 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 어떤 감정의 과잉이 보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어, 사실은 이, 이 스포일러가 될 수 있겠지만은 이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도 민재가 펑펑 운다거나 이렇게 감정을 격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 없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제 인생도 그랬고 어, 여러분들의 인생도 좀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감정을 마주하는데 지금도 여러분들 표정이 그렇게 딱히 이 감정이 과잉돼 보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편안한 어떤 그 미묘한 차이들이 있는데 그만큼 우리의 감정은 상대적으로 꽤, 예, 드라이한 느낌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아버지의 죽음이라던가 어떤 여러 가지 과거에나 여러 가지 상황을 직면했을 때 민재라는 인물이 참 드라이하게 보였으면 좋겠다. 우리가 일 년에 정말 한두 번 크게 우, 우는 일이 제 개인적으로는 별로 없었는데 어, 기자님들은 어떠실지, 참 우리네 삶이 참 그렇게 격정적으로 보일 수 있는지, 네, 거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인물을 그렸는데 그런 부분이 안경이나 이런 데서 참, 음, 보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운전 어, 직접적으로 거의 예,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제가 직접 했고요. 어, 오늘 저도 영화를 처음 봤지만 어, 어, 되게 이제 어, 멀리서 찍은 장면에서 어, 저거 내가 한 건데 뭐 이런 이러면서 예, 영화를 봤습니다. 네. 그래, 그리고 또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감정적으로 카체이싱이 연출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하셨는데 어, 그렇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예, 기분 좋습니다. 네.
네, 저도 이렇게 귀한 자리, 어, 어, 아, 귀한 시간, 귀한 자리가 아니고요. 네, 귀한 시간을 이렇게 내주셔서 정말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운전 <laughs> 되게 오늘 영화를 처음 보면서 그때 되게 위험천만한 상황들도 막 기억이 나고, 아, 정말 영화 보면서 되게 감개무량하더라고요. 예, 어, 저도 되게 재밌게 봤는데, 어, 부디 어, 우리 기자님들도 재밌게 봐주셔서 좋은 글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귀한 자리 만들어 주셔가지고 <laughs> 기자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어, 네. 억지로 웃기려니까 참 어렵네요. 네. 아무튼 저희 영화 보시고 기분 좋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새해인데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가정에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